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MOS capacitor의 small signal을 인가했을 때 발생하는 capacitance 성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난 강의까지 배운 내용을 한번 생각해 보면요. 결국 우리가 게이트 전압을 인가를 해서 MOS capacitor의 동작 모드를 바꿀 수 있다라고 배웠습니다. 이때 우리가 게이트에 인가되는 전압은 DC 전압입니다. 즉 어떠한 특정한 뭐 2V, 3V, 마이너스 1V 이런 식으로 DC 전압을 인가했을 때 MOS capacitor의 동작 모드가 어떻게 바뀌는지를 배웠던 것이고요. 여기에 우리 이러한 DC 전압에 small signal AC 전압을 추가를 하면은 MOS 구조는 결국 capacitor이기 때문에 capacitance 성분이 발생을 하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MOS capacitor에 우리가 DC 전압을 인가한 상황에서, 즉 어떤 특정한 모드로 바꾼 상태에서 우리가 게이트 전압을 small signal을 통해서 조금씩 바꿔주게 되면요. 우리가 메탈 쪽의 차지나 거기에 대응되는 실리콘 쪽의 차지가 조금씩 바뀌게 되겠습니다. 즉 게이트에 인가되는 small signal에 따라서 차지의 양이 바뀌게 되겠고 이것을 우리가 capacitance 성분으로 정의를 할 수 있겠죠. 따라서 이번 시간에 다뤄볼 점은 우리가 각각의 모드에서, 즉 accumulation, depletion, inversion 모드에서 capacitance 값이 어떻게 결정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운 내용을 다시 한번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지난 시간 마지막에 게이트 전압에 따라서 QS, 즉 실리콘 쪽의 차지가 어떻게 바뀌는지를 우리가 생각해서 최종적으로 다음과 같은 관계를 얻어내었습니다. QS가 Q accumulation, Q depletion, Q inversion의 합으로 표현됐었고 각각을 더해서 최종적으로 다음과 같은 그래프를 얻어냈었고 여기서의 기울기가 C ox랑 같다라고까지 우리가 이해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 시간에 우리가 다루고자 하는 것은 결국 small signal capacitance 성분, 즉 게이트 전압이 바뀌었을 때 이 QS가 어떻게 바뀌는지를 알아보고 싶은 것이고 이미 우리가 이 관계를 지난 시간에 다 구했습니다. 결국은 이 그래프의 기울기 값이 small signal capacitance 성분이 되겠죠. 따라서 small signal capacitance 성분을 그려보면요. accumulation 모드일 때는 이 그래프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C ox예요. 그쵸? 우리가 절대값만 취해서 그려보면은 C oxide 값으로 일정하고 마찬가지로 inversion 모드에서도 C oxide 값으로 기울기가 일정합니다. 따라서 똑같이 일정한 값을 가지게 되겠고요. 이 중간에 depletion 모드에서는 처음에는 기울기가 급격하다가 점점 점점 감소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기울기 값이 결국은 small signal capacitance 값이니까 점점 점점 이렇게 감소하다가 VT, 이 depletion과 inversion 모드 경계면에서 다시 급격하게 증가하는 모습을 가질 수 있겠다. 즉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운 내용만으로 MOS capacitor의 capacitance 특성, 우리가 이것을 보통 게이트 전압에 따른 capacitance 특성이라고 해서 CV 특성이라고 많이 부르게 되겠습니다. MOS capacitor의 이상적인 CV 특성을 우리가 바로 유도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사실 이것이 우리가 이번 시간에 배우고자 하는 전부입니다. 우리가 이미 지난 시간에 배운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바로 이렇게 결론을 내릴 수가 있겠고요. 이 다음 슬라이드부터는 이것에 대한 디테일한 부분에 대해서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accumulation mode부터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그림과 같이 MOS 구조의 accumulation mode로 들어갈 수 있는 DC 전압을 인가한 상황을 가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서 그러한 DC 전압 때문에 발생하는 차지를 지금 하얀색 이 직사각형으로 표현을 했고요. 그래서 게이트 쪽에는 마이너스 QM 그리고 실리콘 쪽에는 Q accumulation이 형성되어 있고, 여기에 우리가 small signal을 가해서 델타 QM과 델타 Q accumulation을 만드는 상황을 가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는 우리가 이미 지난 시간에 이야기하였듯이 accumulation charge가 매우 급격하게 증가될 수가 있습니다. 즉 surface potential이 아주 조금만 바뀌어도 이 accumulation 된 hole들의 양이 급격하게 증가될 수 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어떠한 small signal이 들어온다 하더라도 이 델타 QM만큼의 charge를 accumulation 된 hole들에서 대응을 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accumulation mode에서는 델타 QM과 델타 Q accumulation이 결국은 이 oxide 양단에 이렇게 분포된 것처럼 여겨질 수 있기 때문에 결국은 oxide에 의해서 capacitance 성분이 결정이 되겠고요. 따라서 이 값은 Cox, 즉 oxide 두께분의 oxide의 유전율로 결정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두 번째로 depletion mode에서는 우리가 이미 이야기하였듯이 메탈 쪽에 약간의 플러스 전압이 인가돼서 플러스 QM이 존재하고 depletion charge Q depletion이 이렇게 존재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또 small signal을 인가를 해서 델타 QM을 만들게 되면은 델타 QM의 charge를 depletion region의 폭이 증가하면서 대응을 하게 되겠습니다. 즉 추가적으로 depletion region의 폭이 조금씩 변하면서 이 델타 QM을 대응할 델타 Q depletion이 만들어지게 되겠고요. 이 그림에서 알 수 있듯이 결국 델타 QM과 델타 Q depletion, 즉 small signal에 의한 차지의 변화는 결국은 이 oxide layer와 그 depletion layer만큼 떨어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상황을 우리가 이제 oxide가 만들어내는 capacitor와 depletion layer가 만드는 capacitor가 서로 직렬 연결된 상황으로 우리가 이해를 할 수 있겠습니다. 즉 이쪽에 델타 QM이 있고요. 이쪽에 델타 Q depletion이 대응되는 이러한 capacitor가 두 개 직렬된 형태로 우리가 모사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capacitor가 직렬 연결되면 다음과 같은 식으로 우리가 전체 capacitance 성분을 정의를 할 수 있겠고요. 앞에서도 이야기했듯이 oxide capacitance 성분은 두께분의 유전율 하면 되겠고요. 우리가 depletion capacitance 성분은 우리가 예전에 PN 다이오드 할 때 배웠었죠. 그렇죠? 뭐 좀 복잡하게 유도를 하긴 했지만 최종적으로 우리가 유도한 식을 보면은 결국은 depletion layer의 width분의 결국 실리콘의 유전율로 표현될 수 있다는 사실도 배웠습니다. 따라서 이 수식을 우리가 뭐 정리하면은 다음과 같은 수식도 우리가 얻어낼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은 inversion mode인데요. Inversion mode에서는 우리가 좀 고려해야 될 것들이 있습니다. 일단은 이 inversion carrier, 즉 실리콘 surface 쪽에서 모여있는 이 전자들이 도대체 어디서 오는 전자들인지 우리가 한번 살펴봐야 되는데요. 우리가 이미 이야기했듯이 이 전자들은 이 bulk 쪽에서 전자들이 오게 되겠습니다. 원래 이렇게 depletion region이 있었겠죠. Depletion region이 있고 여긴 P타입 반도체였으니까 전자가 소수 캐리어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 양이 많지는 않은데요.
메탈 쪽에 우리가 강한 플러스 전압을 인가하기 때문에 얘네들이 확산을 해서 diffusion 해서 점점점 오다가 이 depletion region 경계면에 오게 되면은 강한 electric field가 있기 때문에 빠르게 드리프트해서 이 경계면 쪽, surface 쪽으로 오게 되겠습니다. 마치 이 상황은요, 우리가 PN 다이오드에 reverse bias를 인가했을 때 minority carrier가 bulk 쪽에서 있다가 그 경계면 쪽으로 diffusion해서 다가오고 드리프트에 의해서 depletion region을 빠르게 건너가는 것과 동일한 상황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diffusion 해서 오게 되는 전자들이 이 surface 쪽에 쌓이게 되겠고요. 두 번째로는 thermal generation이 일어나게 되겠습니다. 즉 depletion region에서 스스로 electron과 hole 쌍이 생성이 되어서 이렇게 생성된 전자가 electric field에 의해서 이 surface 쪽으로 끌려오는, 이렇게 끌려온 전자들이 surface 쪽에 또 쌓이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 surface 쪽에 전자들이 모이려면은 일정한 프로세스를 거쳐야 되고, 즉 그 말을 바꿔서 이야기하면은 일정한 시간이 필요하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여기서 지금 우리가 고려하고 싶은 것은 small signal capacitance 성분이죠. 따라서 우리가 게이트 쪽에 small signal을 인가를 하는데 low frequency면, 즉 주파수가 낮으면은 그 낮은 주파수에 따라서 Q inversion, 즉 여기 모이는 전자가 만들어내는 Q inversion이 다 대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즉 델타 QM을 이 inversion charge의 변화로 다 대응을 할 수 있지만 이 small signal이 너무나 주파수가 높으면요. 대략 한 100Hz 이상으로 높게 되면은 이 변화되는 델타 QM을 이 inversion charge가 다 대응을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 이런 프로세스를 거쳐야만 전자가 추가적으로 공급이 되거나 없어지거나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프로세스에 필요한 절대적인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high frequency의 신호 small signal을 우리가 MOS capacitor에 인가를 하게 되면은 Q 인버전이 이 델타 QM을 대응을 할 수가 없게 되는 상황이 발생하게 되겠습니다. 이러한 inversion mode의 상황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요. 우리가 낮은 주파수의 small signal을 인가를 하게 되면은 그 small signal에 의한 델타 QM을 inversion charge가 다 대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즉 변화가 속도가 느리기 때문에 inversion charge가 늘어나고 줄어들면서 이 델타 QM을 다 대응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따라서 이러한 경우에는 지금 oxide 양단의 charge들이 서로 대응을 하는 것처럼 여겨질 수 있기 때문에 결국은 oxide capacitance Cox 성분으로 우리가 전체 small signal capacitance 성분이 결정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high frequency small signal을 인가를 하게 되면요. 델타 QM이 inversion charge에 의해서 대응이 될 수가 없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 경우에는 델타 QM을 어떤 charge든지 대응을 해줘야겠죠. Capacitor니까. 따라서 델타 QM이 생긴 만큼 이 depletion region charge가 다시 증가하면서, 즉 델타 Q depletion이 델타 QM을 대응을 해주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 상황에서는 델타 QM과 델타 Q depletion이 oxide와 depletion capacitance가 서로 직렬 연결된 것으로 우리가 모사를 할 수 있겠고요. 따라서 전체 capacitance 성분은 oxide와 C depletion이 서로 직렬 연결된 형태. 여기서 C depletion은 우리가 이미 이야기했듯이 inversion mode에서는 이 depletion region의 폭이 최대값으로 고정이 됩니다. 따라서 그 폭분의 실리콘의 유전율 해서 결정을 할 수 있겠고, 이러한 depletion region의 폭이 최대값인 시점이 결국은 C depletion이 최대값이 되는 시점이기 때문에 전체 capacitance 성분의 값은 최소값이 되는 시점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high frequency가 인가된 inversion mode에서의 capacitance 성분을 생각해 보면요. 우리가 게이트에 threshold 전압을 인가하고 여기에 우리가 small signal을 인가를 했다라고 생각을 하면요. 지금 하얀색은 DC 전압, 즉 VT에 의한 차지가 되겠고 이 small signal에 의해서 델타 QM이 발생한 상황이 되겠습니다. 이때 small signal이 high frequency이기 때문에 inversion charge가 대응되지 못하고 depletion charge가 대응을 해서 델타 QM을 대응을 하게 되겠고요. 우리가 게이트에 VT 이상의 전압을 가한 상태에서 똑같이 high frequency small signal이 인가를 하게 되면은 하얀색 직사각형은 DC 전압에 의한 차지이기 때문에 더 크게 증가를 하겠죠. 그렇죠? 그리고 DC 전압이기 때문에 DC 전압에 대응되는 이 inversion charge도 같이 이렇게 증가가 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small signal에 의한 델타 QM은 아까도 이야기했듯이 여전히 대응할 수가 없죠. 따라서 inversion charge가 대응하지 못하고 동일하게 depletion charge가 대응을 하게 되겠습니다. 여기서 depletion charge가 대응하니까 이 depletion layer의 width도 증가되어야 되는 게 아닌가요? 라는 질문을 종종 듣게 되는데요. 우리가 이 small signal은 이 크기가 되게 작습니다. 예를 들어서 얘가 뭐 3V라고 하면은 얘는 100mV 밖에 되지 않는 전압 크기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작아서 이 작은 전압의 크기에 의해서 이 폭이 그다지 크게 바뀌지는 않습니다. 우리 실제로는 바뀌긴 하는데요. 그 값을 무시하고 그냥 threshold 시점에 depletion region의 폭에 고정됐다라고 그냥 간주해도 괜찮습니다. 결국은 게이트 전압이 VT 이상으로 증가가 되면은 이 threshold 시점 이후부터는 capacitance 값은 계속 일정하게 동일한 값을 가지게 되겠습니다. 그것이 바로 이제 C minimum 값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이해한 부분에 대해서 그림을 가지고 다시 한 번만 설명을 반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accumulation mode에서는요, 게이트에 지금 대응되는 charge들을 전부 다 이 accumulation 된 charge가 대응을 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외부에서 봤을 때는 이 oxide 양단에 charge들이 몰려있는 형태로 모사할 수 있으니까 결국은 전체 capacitance 성분은 C ox로 표현을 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depletion 모드에 가게 되면요, 게이트에 모인 charge를 이 depletion charge가 전부 다 대응을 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 경우에는 이 oxide 층과 depletion 층 양단의 charge가 모여 있는 것처럼 간주를 할 수 있기 때문에 Cox와 C depletion이 서로 직렬 연결된 것으로 우리가 전체 capacitance 성분을 정의를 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하지만 inversion 상황이 조금 복잡한데요. 낮은 주파수에서는 이 inversion된 캐리어들, 즉 surface 근처에 모인 전자들이 이 게이트 쪽에 생성되는 델타 QM을 전부 다 대응할 수 있기 때문에, 즉 DC와 AC 전압 모두 대응할 수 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전체 capacitance 성분은 이 Cox로 대표할 수 있겠지만 high frequency 상황에서는 DC 전압, 즉 느린 신호에 대해서는 inversion charge들이 대응을 할 수 있지만 이 빠른 시그널에 대해서는 inversion charge가 더 이상 대응하지 못해서 어쩔 수 없이 depletion charge들이 추가로 증가되거나 감소되어서 대응을 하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 경우에는 oxide capacitance와 depletion capacitance가 또 직렬 연결된 형태로 전체 capacitance 성분이 정해질 수밖에 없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MOS capacitor의 CV 특성은 최종적으로 다음과 같게 결정이 됩니다. Accumulation 모드에서는, 즉 게이트 전압이 VFB 이하일 때 우리가 small signal을 인가하게 되면 그때 capacitance 성분은 oxide, C oxide로 나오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depletion 모드에서는 게이트 전압이 증가하면은 depletion layer의 폭 XD가 증가하게 되겠고요. 이 경우에는 C depletion이 감소를 하게 되겠습니다. 전체 capacitance는 어떻게 됐어요? 그죠? 전체 capacitance 분의 1이 Cox 분의 1 더하기 C depletion 분의 1이었으니까 이 값이 감소를 하니까 전체 capacitance C도 감소하는 경향을 가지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렇게 depletion 모드에서는 capacitance 성분이 감소를 하다가 inversion 모드에서는 이제 두 가지 경우로 나눠지게 되겠습니다. 낮은 frequency에서는 다시 Cox 성분만 나타나게 될 테니까 이렇게 점프하는 그래프를 가지게 될 테고요. 만약에 high frequency small signal이 인가된 상황이라면은 그냥 C minimum 값으로 고정이 돼서, 즉 Cox와 C depletion이 서로 직렬 연결된 형태로 전체 capacitance 성분이 결정이 되기 때문에 다음과 같이 최소값으로 그대로 쭉 유지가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MOS capacitor의 몇 가지 파라미터를 조절하였을 때 CV 특성에는 어떠한 변화가 나타나는지 한번 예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MOS capacitor에 도핑된 도핑 농도를 한번 증가시키게 되면은 CV 특성은 어떻게 바뀌는지 한번 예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flat band voltage가 바뀌게 되겠습니다. 우리가 도핑을 더 많이 하게 되면은 실리콘 쪽에 있는 Fermi level이 valence band 쪽으로 더 내려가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실리콘 쪽에 work function이 더 커지는 결과를 만들어내겠고요. 따라서 phi ms가 결국은 flat band voltage와 같고 이것이 메탈 쪽의 work function과 semiconductor 쪽의 work function의 차이를 의미를 하는데 이 값이 더 커져 버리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보시면 이 flat band voltage는 마이너스 값이 더 커지는 방향으로, 즉 절대값은 커지면서 음의 방향으로 더 커지는 값을 가지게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VT가 바뀌게 되겠습니다. VT식을 보시면요. 지금 flat band voltage 이 값이 이제 마이너스 쪽으로 값이 더 커지게 되겠고요. 이 phi FP, phi FP도 기억나시죠? 즉 intrinsic Fermi level과 Fermi level의 차이가 되겠는데 이 값이 더 커지게 되겠습니다. 또 이 값도 더 커지게 되겠고요. 따라서 지금 감소하는 값이 더 있고 플러스로 증가되는 값이 있는데 이 두 항이 같이 커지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VT는 증가하는 방향 쪽으로 가게 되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C minimum 값이 변하게 되겠는데요. 우리가 도핑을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depletion region의 폭은 감소를 하게 되겠습니다. 그쵸? 따라서 C depletion 값이 증가하게 되겠고 이 값이 증가하게 되니까 C minimum 값도 같이 증가를 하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 세 가지 사실을 요약을 해서 한번 그려보면요. 원래의 CV 특성이 까만색 커브였는데요. 지금 VFB 값이 마이너스 방향 쪽으로 더 커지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 accumulation mode가 발생하는 이 시점이 좀 더 마이너스 쪽으로 이렇게 이동을 한 시점이 되겠고요. 따라서 이렇게 그려주시면 되겠고 C oxide 값은 변하지 않았죠. 그쵸? Oxide의 두께나 유전율이 바뀌지 않았으니까 같은 이런 값을 가지게 되겠고 그 다음에 VT 값이 더 증가를 한다라고 했습니다. 따라서 VT 값에서 inversion mode로 바뀌게 되는데 VT 값이 증가되니까 이렇게 감소되는 구간이 조금 더 멀리 VT 값이 증가된 것처럼 여기서 평평하게 C minimum 값이 나오게 되겠고 이 C minimum 값은 원래 값보다 더 증가된 형태로 이렇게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좀 그림이 지저분해졌는데요. 결국은 이 VFB 값이 조금 더 왼쪽으로 간 것처럼 그리고 이 C minimum 값이 올라간 것처럼 그리고 VT가 바뀌었으니까 이렇게 C minimum 값에 도달하는 이 지점이 조금 더 오른쪽으로 간 것처럼 그려지게 되겠습니다. 두 번째 예제는요. 우리가 oxide의 두께를 감소시키면 동일하게 CV 특성이 어떻게 바뀌는지 한번 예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여러분들이 좀 스스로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아래쪽에 답도 다 적어 두었고 그리고 최종적인 CV 커브도 한번 남겨 두었으니 이것이 정말로 맞는지 스스로 한번 생각해서 CV 특성을 예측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CV 특성은 MOS capacitor의 특성을 반영을 해서 나타나기 때문에 우리가 거꾸로 CV 특성을 통해서 capacitance 측정을 통해서 거꾸로 MOS capacitor의 이런 물리적인 파라미터들을 알아내는 용도로 현재도 사용하고 있는 방법이 되겠습니다.